헝그리앱TV.
구름컴퍼니의 신작 모바일 MMORPG 트란시아 혼돈의 대륙이 양대마켓을 통해 정식으로 출시되었다고 하는데요. 어떤 게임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트란시아 혼돈의 대륙은 전쟁으로 파멸된 트란시아 대륙에서 숨겨진 비밀을 찾아내는 내용인데요. 스토리에 따라 진행되는 기본적인 퀘스트 수행은 물론 각종 필드 및 던전에서 유저들 간의 다양한 플레이를 즐길 수 있는 모바일 MMORPG입니다. 검사, 격투가, 마법사, 건어 등 4가지 클래스가 존재하며 2차 전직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자유로운 캐릭터 육성이 게임의 재미를 배가시켜주고요. 또한 1대1 PVP 컨텐츠와 타 유저와 협력하여 파티 플레이를 즐길 수 있는 월드보스 레이드, 그리고 길드 단위의 대규모 대전 콘텐츠인 영지전과 진영전까지 유저 간 다양한 커뮤니티 요소를 통해 정통 MMORPG의 묘미를 맛볼 수 있습니다.
일단 저희 게임의 가장 차별화된 시스템이 있다면은 그 위탁 시스템이라는 게 있는데, 이 위탁 시스템은 24시간 동안 그 위탁용이라는 아이템을 사용하면은 그 상대방 캐릭터를 24시간 그 시간 동안 제가 대신 관리를 해줄 수 있는 시스템인데, 다른 게임에서는 볼 수 없었던 차별화된 시스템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디저트 타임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그냥 그 디저트 타임에 사용되는 아이템을 두 명이서 사용을 하면은 그냥 간단하게 채팅만 해도 경험치가 쭉쭉 오르고, 선물을 통해서 그 캐릭터 간의 친밀도나 이 정도로 올려가지고 그 부가적인 능력치를 상승시킬 수 있는 컨텐츠고요. 그리고 팡팡이라고 그 퍼즐 컨텐츠가 있는데, 그냥 간단한 퍼즐 게임인데 그걸 즐기기만 해도 일정 양의 그 경험치를 통해서 캐릭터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컨텐츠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9월 22일 원스토어를 통해 사전 출시된 후 원스토어 인기 무료 3위 및 최고 매출 24위에 랭크되는 등 이미 유저들로부터 뜨거운 호응을 얻고 있는데요. 이번 정식 출시를 통해 서버를 증설하는 등 흥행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그 여성 유저분들이 많은 만큼 감성적인 측면의 업데이트도 신경을 쓰고, 업데이트 주기는 3주에서 4주 정도로 일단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 앞으로 오픈될 그 컨텐츠들이나 뭐 이런 신규 아이템이라던가 이런 게 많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많은 기대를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한편 정식 출시를 기념해 론칭 이벤트도 진행된다고 하니까요. 게임에 관한 보다 더욱 자세한 사항은 공식 카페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TV.